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순교자 나는 몇 화죠?
이십 몇 화.
이십, 한 삼 화 정도?
<laughs>
삼, 사 화. 근데 지난번에도 내가 몇 화죠 했는데 맞췄어요.
어, 그러니까요. 그냥 그, 아닌데 맞춘, 아닌데 왜.
이십, 아니, 아니, 아니. 확실히, 확실히 정확하게 맞췄어요.
아, 예.
이십, 한 삼, 사 화쯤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삼 화.
네.
순교자 나는 저희 여기 이 자리 어디죠? 당고개 순교성지를 찾아왔습니다.
<laughs> 아니, 네.
여기서 오늘 <laughs> 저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 성인이 어떤 분이 계실까요?
<laughs> 아, 오늘 어, 여기서 만나보고자 하는 성인은 이제 두 분 정도 계시는데요.
음흠. 네네.
궁금하세요?
아니, 궁금한 것도 궁금한데 혼자 이렇게 양산을 <laughs> 너무 치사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 너무 뜨거워요.
아니, 같이, 그게 아니라 같이 이렇게 씌워줄 만도 한데.
<laughs> 아니, 모자가 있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예. 신부님 혹시 이곳 당고개 성지에 순교자가 몇 분 계신지 아시나요?
네네. 알죠.
어, 몇 분이요?
공부하고 왔어요.
어, 몇 분이?
일곱 분.
공부를 제대로 안 하셨구만. 아, 예.
Up and down 하겠습니다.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아, 업이죠.
아홉 분 되겠습니다.
어, 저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저희 한번 볼게요.
네.
네.
순교자는
네.
총 몇 명인가요?
아홉 명 맞네요.
열 명이죠. 열 명 중 아홉 명이잖아.
와.
열 명.
선생님, 그럼 오늘 그 아홉 명의, 아, 열 명. 열 명의 순교 성인을 모두 다 이야기합니까?
네. 아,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저희가 이 순교자들을 당고개가 아니더라도 만나뵐 수 있는 곳들이 또 서-, 다른 성지들이 있잖아요.
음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 오늘은 아쉽지만 두 분만 네, 이곳에서 만나보고 다른 순교자들은 또 다른 성지에서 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두 분만. 네. 음. 특별히 두 분만 선택했다는 얘기는 준비를 두 분밖에 안 했다는 것처럼 들리는데요.
한 성지에 두 분이면 분량이 나오지 않나요?
네. 자, 그럼 오늘 두 분의 성인 어떤 분을 만나게 될지 잠시 후 계속 그 장소 장소 들려서 그분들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자, 그러면 한번 이동해 볼까요?
예. 네.
점프샷. 하나, 둘, 셋. 네, 선생님, 저희는 지금 성당 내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이쪽으로 가면은 전시관이라고 써 있습니다만, 어, 예전에 한번 오신 적이 있으십니까, 선생님?
어, 그럼요.
오, 예,
이거 전시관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보여주면서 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
여기 보면은 다 이 옹기 조각으로, 네, 이 다 깨진 이 옹기 조각이잖아요.
예. 아, 옹기 조각. 아, 그러네. 네.
그리고 요것도 다 전부 그 그릇 밑바닥이잖아요.
아, 뒷, 뒷면.
네.
이게 옹기, 특별히 옹기를 작품화한 이유가 있을까요?
옛날에 교우촌들이 다 옹기를 구워서 그걸로 생계를 유지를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옹기 장사를 하고, 그래서 교우촌에 많이 가면은 그 옹기 가마, 터 이런 것도 있고.
음. 음. 아, 그래서 그 작품화 시킨 거군요, 옹기를.
네네. 그리고 이, 이 그릇들이 실제로 교우촌에서 발굴된 네, 옹기 조각들이에요.
예. 진짜요? 오. 음. 음흠.
당고개에 대해서 살짝만 보면은, 어, 당고개가 사실은 이 아까 순교자가 열 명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당고개는 이 열 분만 순교를 한 형장이었어요.
아, 오로지 딱 열 명만?
네, 네, 네.
어.
본래는 이곳이 형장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기해박해 당시에 어, 이제 천팔백삼십구 년 여기서 이제 순교하신 순교자들은 천팔백사십 년에 순교를 하셨는데 천팔백사십 년 일월 말, 그러니까 이제 기해박해가 이제 거의 끝나갈 무렵인데요.
음. 네. 어허. 끝납니다. 네네.
이때에, 어, 일월 말에 이제 음력설을 지내잖아요. 우리가 이쯤에 되면은.
음. 그렇죠.
그래서 원래 서소문 밖에서 이제 기해박해 때 많은 성, 순교자들이 거기서 순교를 하셨는데, 이 음력설이 다가오니까 서소문 밖 네거리 그 주변은 시장이었어요.
네네. 어, 그렇죠, 그렇죠.
칠패시장 뭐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 상인들이 음력설 대목장을 앞두고 이곳에서 처형이 일어나게 되면은 이게 아무래도 찜찜한 거죠.
장소를 잠깐 옮긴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 미루거나 이렇게 옮겨달라고 요청을 해서 이제 옮기게 된 곳이 당고개인 거예요.
어. 옮기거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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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전에 왜 저희 갈매못 할 때 고종의 그 혼배 때문에 갈매못을 옮겼던 것처럼.
아, 네, 네. 그쵸, 그쵸. 네, 비슷한 이유죠.
어. 자, 이거 지금 전시장 안에 들어왔는데 많은 그림들을 보니까 하나의 스토리로 이어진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
아, 네.
어떤 분의 이야기일까요?
네, 특별히 지금 우리가 있는 이 공간 이렇게 계속 싹 둘러보면은, 어, 어떤 한 순교자의 생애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흠. 네네네. 오.
이제 심순아 작가님 작품인데, 우리 이제 요즘에 교회에서 이렇게 시복 추진을 하는, 네, 그쵸.
네네. 음흠. 정답. 정답. 최양업 신부님. 그렇죠.
네, 가경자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의 어머니.
네. 아, 정답. 이성례 마리아.
<laughs> 네, 아, 별로 퀴즈 낸 건 아닌데
아니, 이상하게 맞추고 싶어요. <laughs> 욕구가 좀 생기네.
네.
네.
오늘 이 당고개에서 이성례 마리아, 어, 바로 이제 열 분의 순교자 중에 아홉 분은 성인이고 한 분만 복자인데 그게 바로 이성례 마리아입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음.
근데 사-, 사실은 저는 이성례 마리아를 피정의 집에 있을 때 아이들 중고등부 피정할 때 이 스토리로 순교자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그럼 오늘 신부님이 설명.
그래서 아, 아주 잘 알고 있죠. 예, 잘 알고.
어, 어, 그러면 오늘은 신부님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그럼 그림과 함께 한번 설- <laughs> 혹시 내가 뭐 잘못 알거나 빠진 게 있으면 보충 설명하면 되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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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그러면 한번 그림으로 가요, 가요.
아, 아, 나, 아, 너무 좋네.
이, 이동, 이동. 좋아, 좋아. 내가 한번 해볼게요.
오늘 자신감 넘치시네요, 신부님.
자, 오늘 이성례 마리아에 대한, 아, 복자 이성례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언제나 늘 순교자와 나는 수연님께서 설명하셨지만 오늘 제가 너무나도 잘 아는 스토리예요. 자, 그러니까 사진을 따라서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림.
아, 그림군요. 그림을 따라서 쭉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십자가를 들고 계시는 이분이 최경환 프란치스코 성인이십니다. 옆에 당연히 이성례 마리아시겠죠? 자, 저기까지 설명드렸는데 혹시 빠지거나 부족한 부분 있으면 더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는 훌륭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것들을 조금 넣어볼까요?
좋습니다. 네.
이제 이성례 마리아가 이제 최경환 성인하고 혼인을 한 건 열일곱 살 때.
음.
네. 그래서 최경환 성인과 이제 혼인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이렇게 보면 충청도 홍주 출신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최경환과 이제 혼인을 하면서 어디로 가느냐면은 청양 다락골, 새터. 네, 새터 아시죠? 네, 다락골.
네.
네, 그곳에서 최양업을 낳습니다. 네, 그래서 최양업 토마스의 그러니까 태어난 곳은 다락골 새터인 거죠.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최경환 성인과 이성례 마리아가 이제 자녀들을 키우면서 최경환 성인이 이성례 마리아보다 어렸대요. 연하, 연하.
어. 아, 아, 연하 열여섯에 결혼하셨는데, 예.
<laughs> 열일곱, 그리고 연하인데, 근데도 불구하고 이제 굉장히 남편을 공경하고 이게 순종을 하면서 이 가정을 화목하게 이끄는 데에 이성례 마리아가 굉장히 노력을 했다고 해요.
열일곱, 예.
친척들도 이제 불화가 생기지 않도록 그런 노력을, 그래서 정말 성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셨던 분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렇게 자녀들과 함께 최경환 성인도 굉장히 신심이 깊으시잖아요.
음흠.
아침 저녁 기도를 항상 이렇게 가족들이 함께 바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박해 시대이다 보니까 이주를 굉장히 많이 다니게 되었는데, 이제 한양도 갔다가 또 부평, 어, 이제 강원도도 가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수리산 뒷뜸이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잦은 이주에도 불구하고 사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옮겨 다니는 게 뭐 이렇게 뭐 경제적으로 풍족해서 옮겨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박해를 피해서 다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으로 생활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항상 굶주리고 가난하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주를 다니는 데 있어서 이성례 마리아가 기쁘게. 그리고 이제 최경환 성인도 굉장히 이 애덕이 어, 깊으신 분이었어요. 사람들에게 어, 도움도 많이 주시고, 근데 남편이 맨 나가가지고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고 위험한데 순교자들 시신 찾아다가 이렇게 안장해주고 위험하잖아요. 그리고 어, 가장이 집안을 지켜야 되는데, 근데 이성례 마리아가 어, 전혀 그런 불평 없이 최경환 성인의 뒷바라지를 그렇게 성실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특히 이렇게 자녀들이 이런 이주 생활에 아직 수리산 뒷뜸이에 정착하기 전에 여러 곳을 다닐 때 아이들이 막 이렇게 칭얼대고 찡찡거리고 막 힘들어하니까 이성례 마리아가 아이들에게 어떤 신앙 교육을 했는가? 예수님이 아기 때 성요셉과 성모님이 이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이집트를, 이집트로 피난 가던 그 이야기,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고 골고타를 오르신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들려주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타이르고 돌보고 신앙교육을 했다고 합니다.
음.
한양에서 포졸들이 이제 이 교우촌에 쳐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쳐들어왔는데 여기, 보, 여기 보면은 그림을 한번 보세요. 최경환 성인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모양을 하고 계십니다.
네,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있죠. <laughs> 네, 어서 오시오.
어서 오시오.
그리고 이성례 마리아가 뭘 들고 있어요?
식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포졸들이 자기들을 체포하러 왔는데 어서 오시오. 환영을 하는 걸 기다렸다. 아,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었을 테니 식사 좀 하시구려. 그리고 이게 밥상을 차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 오늘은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는데 하루, 하루 머물고 쉬다가 내일 함께 갑시다. 그래서 포졸들이 어, 참 천주교인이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가, 이 사람과 그 가족들이야말로 진짜 진짜 천주교인이다. 그러면서 아, 이 사람들은 도망갈 일이 없으니 포승줄 묶지 않아도 되겠다. 그래서 이 교우들을 포승줄도 묶지 않고 그냥 하룻밤 그냥 푹 잘 쉬고 다음날 가는 거예요. 포승줄 아무도 안 묶여 있죠.
음.
이 교우촌의 사십여 명의 교우들이 최경환 성인을 이제 앞에 세우고 가는데 그냥 다 따라가는 거예요. 포졸들 뒤에서 이렇게 가고.
제가 이제 이런 최경환 성인과 또 이 수리산 이야기는 우리가 다음에 수리산에 가서 더 자세하게 보고, 지금 이제 이성례 마리아에 대해서 더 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음.
이성례 마리아는 이제 이 젖먹이 스테파노, 음, 스테파노 젖먹이를 데리고 여인들의 감옥에 갇힙니다.
음.
남편하고 이제 다 떨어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이성례 마리아가 문초를 당하고 형벌을 당하고 그래서 막 살같이 찢어지고 너덜너덜해져도 그건 괜찮아요. 그거는 뭐 견딜 수가 있어요. 근데 견디기 어려운 거는 이 모성애, 자기 자식에 대한 이 말도 못하는 갓난 아이가, 젖먹이가 아무리 젖을 먹고 싶어도 엄마 젖이 나오지가 않고, 그러니까 굶어 죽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최경환 성인이 먼저 순교했다라는 소식도 들었고, 아이가 이 정말 차디찬 옥에서 이렇게 굶어 죽는 것을 보면서 이성례 마리아 마음이 흔들려요. 이 마음이 흔들리면서 이 현세적인 구원에 대한 갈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배교를 해요. 근데 배교를 하고 나가, 나갔는데 이렇게 집에 돌아와서 생활을 하다가 다시 체포가 되었는데, 최양업 신부님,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인 최양업이 어, 마카오로 유학 간 신학생이라는 게 들켰기 때문이에요. 다시 체포가 됩니다. 근데 이때는 이제 이성례 마리아에게 정말 하느님의 특별한 은총이 다시 그 순간을 버틸 수 있는, 그리고 감옥에 다시 돌아왔을 때 감옥에 있던 다른 교우들이 이성례 마리아에게 이렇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성례 마리아가 이제는 마음을 굳게 먹고 순교하리라 라고 다짐을 합니다. 이때 이쪽에 보면은 또 이 어린 자녀들, 아직 다른 자녀들이 있었어요. 이 자녀들이 이성례 마리아가 감옥에서 이렇게 있을 때에 특히 이제 둘째 아들 최의정 야고보, 최의정 야고보가 이제 어머니를 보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가서 막 열심히 돈을 벌고 막 이랬던 걸로 음식을 사갖고 와서 어머니랑 이제 감옥에 있는 교우들 시중도 들고 그런 노력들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하루가, 하루는 이성례 마리아가 이제 아들을 이렇게 이렇게 머리를 빗어주면서 이야기를 하더래요. 뭐라고 하냐면은 하느님의 계명을 잘 지키고 또 형제들 간에 서로 화목하고 사랑하여라. 어린 동생들을 각별히 보호하고 그리고 형장에는 절대 오지 마라. 이때 이제 이성례 마리아가 사형 선고를 받고 난 다음이었어요. 이성례 마리아가 자기가 이미 배교를 했던 그 나약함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이 둘째 아들도 어려요. 근데 그 더 어린 남은 세 동생들을 돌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얼, 얼마나 이 엄마 마음이 차라리 여길 내가 다시 나가서 이 아이들을 살려야 하는데, 근데 이미 하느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다, 다시 또 배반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 신앙, 사실은 아, 진짜 이 모성애랑 신앙, 이게 굉장히 선택하기가 너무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굳은 의지로 이성례 마리아는 하느님을 따르는 것을 더 선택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녀들을 하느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희정이 어머니에게 이제 작별 인사를 하면서도 이 옥에 있는 다른 교우들에게 마지막까지 어머니를 잘 이렇게 돌봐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고 이제 떠나게 되었던 거죠. 그 신부님이 아까 이제 설명하신 대로.